안녕하세요. 잘 세우는 남자, 잘세남 엔소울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음, 다름 아닌 우리 또 전 세계에 또 위대한 명품, 예, 이 구찌, 구찌의 향수를 이쁘게 한번 이제 세워볼까 해서 가져왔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<laughs> 사실 저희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저희 피디님과 저희 상황이 뭐 이렇게 형편이 좋지 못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음, 더한 재미를 위해서, 그리고 이 명품 제품의 격에 맞게 저도 힘든 상황에서 예, 이렇게 <laughs> 구찌 셔츠를 하나 장만해서 입고 왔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예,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구찌 셔츠를 입고 예, 이쁜 이 구찌 향수를 오늘도 한번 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주 금방 서졌네요. 예, <clears throat> 이쁘나요? 색상이 연분홍색이라서 아주 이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예, 이 작고 귀여운 구찌 향수병을 한번 세워봤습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마치며 오늘도 잘 세워봤습니다. 아, 덥다. 김피디, 오늘 우리 저녁 오늘 아구찜? 아구찜 콜? 오랜만에 아구찜 한번 먹으러 가자고.
구찌뱅크 구찌 구찌뱅크 구찌 구찌뱅크 구찌 너는 날 가지 구찌 구찌뱅크 구찌 구찌뱅크 구찌 구찌 플랜 그치 구제사들처럼.